오늘은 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엘지전자의 간판 노트북이죠. 이천이십사 그램 프로 십칠 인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엘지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삼십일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엘지그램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삼백삼십사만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 할인을 무려 칠십팔만 천구백오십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즉시 할인 십이만 칠천구백십 원에 카드 할인 십삼만 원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이백삼십만 백사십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삼백삼십사만 원짜리 LG 그램 프로 십칠 인치 노트북을 이백삼십만 백사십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대박 할인이죠. 무려 백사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몇몇 지인은 지난 행사에 할인 정보를 알려줬더니 고민하다 놓쳤다며 엄청 후회하시더라고요. 할인 행사라는 것이 늘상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고민이 되시면 할인할 때 얼른 장바구니 담아두고 결정하시길 제안드립니다. 아래 설명란과 댓글란에 특별 할인 링크를 통해 할인 혜택 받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씨피유입니다. 씨피유는 컴퓨터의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부분으로 처리 성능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하지만 씨피유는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하므로 처음 구매 시 신중히 선택하셔야 합니다. 문서 작성, 웹서핑, 동영상 감상이나 캐주얼 게임용으로는 인텔 아이쓰리나 파이브, 에이엠디 라이젠 쓰리나 파이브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래픽 디자인, 고사양 게임, 프로그래밍 등 전문 작업에는 인텔 아이파이브 세븐이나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 세븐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메모리 용량, 즉 램도 중요한데요. 램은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메모리 공간이에요. 멀티태스킹 성능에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부품이라 용량이 부족하면 가장 크게 체감되기 때문에 적절한 용량 선택이 중요해요. 창을 많이 띄우고 웹서핑을 하시거나 여러 개의 익셀 창을 띄우고 원활하게 동시에 작업하기 위해서는 팔 기가를 추천드립니다. 고화질 영상 시청이나 게임, 영상 편집, 방송 등 고사양 작업에는 십육 기가와 삼십이 기가를 추천드립니다. 노트북에서 무게도 정말 중요한 것 아시죠? 노트북을 선택하는 이유는 휴대하기 위해서일 겁니다. 자주 들고 다닌다면 무게가 휴대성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일 점 이 킬로그램 이하의 가벼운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고려해야 한다면 일 점 이 킬로그램에서 일 점 육 킬로그램 사이의 노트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백지 차이도 휴대 시에는 체감이 크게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화면 크기도 놓치지 않아야 할 사항인데요. 휴대성과 작업 효율을 모두 고려한다면 십사, 십오 인치 크기가 적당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에 사용할 계획이라면 십육 인치에서 십칠 인치 화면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그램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한마디로 무게와 성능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고성능 노트북입니다. 무엇이든지 해내는 프로를 위한 완성형 프로급 성능을 갖췄습니다. 무려 천삼백칠십구 그램으로 휴대에 좋은 무게, 인텔 코어 울트라 세븐 탑재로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실감나는 게임 뿐만 아니라 캐드나 프로그래밍, 빅데이터 분석 등 프로급 작업도 버벅임 없이 원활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인텔 최초로 에이아이 전용 엔진을 탑재하여 생활이 될 에이아이 영역을 더 빠르게 처리합니다. 추가로 백사십사 헤르츠 고주사율로 게임, 영화 감상 시 빠른 화면도 부드럽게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빛 반사를 낮춘 anti-glare 패널이 사백 니트 밝기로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항공기 및 경주용 자동차에 사용되는 단단한 마그네슘 합금 소재 사용으로 휴대 시의 파손에도 걱정 없습니다. 소개드리는 그램 제품은 윈도우 일레븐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수령 즉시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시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한 꿀팁과 오늘의 핫딜 노트북 그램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대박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